난 오늘 배틀그라운드 친구가 생겼고 토요일 약속을 잡았다. 벌써부터 설렌다. 이거 토요일이 기다려지는걸? 3, 4, 5. 트위치쇼, 개인 방송. 아, 이날 쉬는 날이구나. 트위치쇼 쉬는 날, 금요일날 HGG 해설, 그리고 토요일. 아, 너무 멀었다. 게임도 있잖아.
친없찐.
한글이 안 되는 게임에서 내가 LOOKSM을 쓴 거야 처음에. 난 그게 룩셈인 줄 알고.
영알못이네 이분?
근데 그게 발음이 룩삼이었던 거야. 그래서 제가 룩삼이 된 거예요.
친없찐 친없찐 영알못이네?
생각해보면 참 병신같이 된 거야. 그때도 내가 힙합 좋아했단 말이야. 그때 애들이 막 룩삼이라고 부르는 거야.
힙찔이. 삼위일체다.
LOKSM 보고. 그래 내가 <laughs> 거기다가 의미 또 부여하려고 <laughs> 씨발. 세계를 보라. 룩3, 룩3 정상에 서서 세계를 보라 이지랄하고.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병신 같다.
삼위일체 쩔었다. 친없찐 영알못 힙찔이.
그냥 영어 못해서 룩삼 이 새끼가.
삼위일체 개쩔었다. 그죠? 삼위일체 진짜 개쩔었다.
지금 생각하니까 진짜 병신 같다.
삼위일체 쩔었다. 친없찐 영알못 힙찔이.
그냥 영어 못해서 룩삼 이 새끼가. 뭐랑 뭐랑 뭐? 친없찐 영알못 힙찔이? 친없찐 영알못 힙찔이? 아, 나 진짜 이렇게까지 무시를 당한다 내가. 아, 요즘에 친구 없는 컨셉 좀 잡았더니, 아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laughs>
어떻게 친구 됐는데 내가.
친없찐 룩찔이 개울찐 이번엔 겨드랑이
내가 누나 누나 하면서 얼마나 기었는데. 친구하고 싶어서. 남동생이 겨드랑이 패티시라고 하면 정 떨어져서 이제 나랑 듀오 같은 것도 안 해줄 거잖아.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룩드랑이 룩드랑이
부탁드립니다. 저 맨날 배틀그라운드 솔로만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
룩드랑이.